성경 열왕기상 하는 40명의 왕들이 등장합니다. 통일왕국 시대 사울, 다윗, 솔로몬 3명이며 분열왕국은 39명입니다. 사무엘은 인간을 왕으로 추대하면 많은 어려움이 찾아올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현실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왕들에게 실망하면 할수록 온전한 왕을 소망하며 기다리게 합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온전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십니다. 첫째, 열왕기상 1장부터 22장까지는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후반부와 분열왕국을 기록합니다. 1장부터 10장까지는 다윗의 말년과 솔로몬의 즉위와 지혜로운 통치와 성전 건축을 기록합니다. 그러나 11장에서 무너지는 솔로몬의 우상 숭배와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며 이스라엘이 두 조각으로 분열이 됩니다. 둘째, 열왕기상 12장부터 22장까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분열 이후 역사입니다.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각 왕들의 악행과 하나님의 심판이 이어집니다. 아합 왕 때에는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참된 신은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구약의 절정을 이루는 솔로몬 성전은 예수님 자신을 예표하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의 몸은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입니다. 이 성전을 성결하고 거룩하게 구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